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에 위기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춘천 레고랜드에서 촉발된 PF 위기가 전국적으로 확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건설평가 십육 위 태영건설마저 워크아웃. 도대체 피에프가 뭐길래 이런 현상이 발생할까요? 먼저 피에프의 구조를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건물을 지으려면 많은 자본금이 투입됩니다. 땅도 매입해야 하고 건설비도 투입해야 하죠. 이 외에도 마케팅, 홍보 등 적지 않은 자본금이 들어가니 억 단위가 아닌 조 단위의 자금이 투입되는 경우도 비일비재합니다. 개발업자는 그만한 자본금을 구하기 어렵겠죠? 외부 자본이 필요합니다. 기업금융은 기업의 자산, 신용 및 부채 상환 능력으로 제공하기엔 무리가 있으니 피에프를 주로 활용하게 되겠죠. 단군 이래 최대 규모 둔촌주공 재건축이 이 피에프를 이용한 사업입니다. 프로젝트 파이낸싱은 신용도나 담보 대신 사업계획, 미래에 발생할 수익성을 바탕으로 프로젝트의 장기 자금을 제공하는 금융 기법입니다. 이미 미국이나 유럽 쪽에선 오래전부터 활용된 기법이죠. 별도의 담보 없이 프로젝트만 보고 돈을 빌려주는 셈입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라 불리는 거죠. 피에프의 주체는 시행사도 아니고 시공사도 아닙니다. 그리고 금융사도 아닙니다. 개발 사업을 진행하는 시행사, 그리고 시공사, 금융사가 모여 피에프를 위한 에스피씨를 만드는 것이 원칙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신탁사를 주로 활용해 자금을 투명하게 융통하죠. 결국 에스피씨나 신탁사가 사업의 중심에 서게 되는 셈이죠. 만약 분양이 모두 종료되고 대출금을 상환하게 되면 피에프는 사실상 종료하게 됩니다. 문제점은 리스크가 너무 크다는 겁니다. 계속 변하는 국제정세와 금융시장, 부동산 정책 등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금융사가 까다로운 투자 심사를 거쳐도 결과를 예측하기 쉽지 않죠. 만약에 의도치 않게 프로젝트가 자체했다고 해봅시다. 시행사를 중심으로 시공사와 금융사 모두 막대한 손실을 볼 수 있겠죠. 그러면 그 피해 보상을 어느 곳에 요구해야 할까요? 개발 사업을 진행한 시행사의 책임을 물어야 할까요? 사전에 언급드렸던 에스피씨가 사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금융사는 리스크를 감안하고 프로젝트에 투자한 것이 됩니다. 투자에 대한 리스크는 금융사의 몫이 되는 거죠. 따라서 시행사에게 소구권을 행사할 수는 없습니다. 이는 기업금융과 가장 큰 차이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위 모든 사항을 고려해 봤을 때 피에프는 사업의 미래가치만으로 대규모 자금 조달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죠. 따라서 대규모 개발사업 현장에선 피에프가 사업의 성패를 좌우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의문점이 생기지 않나요? 피에프는 전 세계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금융기법입니다. 그런데도 유독 우리나라에서만 문제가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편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